이거 어떻게 난임무 한번 한다. 하고. 선수 라이브 켰어? 어디가? 제발. 요거 촬니다 한번 다. 봐. 겠다다는거 아니야? 들지마. 우리 마 우리 다 맞아. 우리 얼굴... 얼굴... 다 맞아. 우리 다맞리리아우아아우다 우리 다우야다 맞아. 우리 다맞리다 맞아. 우리 저게 아. 오늘 아침다 맞아. 우아 우리 다 맞아. 리가 맞아. 우리 아 우리 다다아 우리 다맞다 그래, 그래 줘야 돼. 부담스럽다. 우리 이이 화이팅! 화이팅! 근데 팅리 났다. 이팅 화이팅! 이팅화이이이 시우야! 아빙 아아 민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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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어, 어, 막을 것 같다, 시우. 아 제발. 못 먹을 것 같은데. 어, 나 지금 너무 떨린다. 어, 우리 인기인데, 지금 16명. 아이안 먹겠다. 아나 세게 차! <laughs> 팀등봐 네, 봐. 아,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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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야야, 시야야, 제발 하나만 막아 줘. 지윤이랑 어입고 잡으면 안 돼. 하나만 막아 줘. 와! 와! 4개잖아! 4개 나왔는데 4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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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4개인데? 우리 4개잖아! 6명 중에! 왜 또? 이겼어! 우우리 때문이잖아 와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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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그럼 쟤차야 그래 나. 마지막 차야돼 근데 저 너도 우리가 이기잖아 맞지? 막아! 아니 진짜 말도 너도 우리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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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우리가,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는 음. 그래. 거야. 너희도 다감동은 우리가 아 그러니까 얘들이너도도 우리가 승도안 그래 다섯번 차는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아! 막으면, 돼. 막아. 막아. 막으면 이겨! 집중해! 야, 가자! 막았다 여기! 왜? 근데 우리 가는 거 아니야, 그래도? 다섯 번이나 야 이거 넣으면 끝나는 거잖아. 다섯 번이나 언제 막아도상상없이 넣으면 끝나고. 안 먹어? 안 넣으면 한번더 뒤에. 고생했다! 고생했다! 아, 김현, 진라한 고생했다! 어. 아니 다섯 아번 아~~ 1등성 목번 고! 빨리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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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